헬스 초보를 위한 팔 근육 운동. 첫 번째 동작, 이지바 컬. 1. 양손으로 이지바를 잡고 몸 앞에 위치시켜준다. 2. 몸은 가슴을 열고 선 상태를 만들어준다. 3. 그립은 어깨너비 정도로 잡아준다. 4. 팔을 접어주며 이지바를 위로 올려준다. 5. 팔꿈치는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두 번째 동작, 덤벨 컬. 1. 양손에 덤벨을 잡고 몸 옆에 위치시켜준다. 2. 몸은 선 상태를 만들어 유지해준다. 3. 팔꿈치를 접으며 덤벨을 위로 올려준다. 4. 팔꿈치는 몸 옆에서 지면을 향하도록 만든다. 세 번째 동작, 덤벨 킥백. 1. 벤치에 한 손과 무릎을 올리고 덤벨을 잡은 손과 같은 쪽 발을 벤치 밖에 위치시켜준다. 2. 팔꿈치는 몸 옆에서 뒤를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3. 덤벨을 뒤로 뻗어주며 팔을 펴준다. 4. 어깨는 가슴을 열어준 상태를 만들어준다. 네 번째 동작, 케이블 로프 푸시다운. 1. 케이블 머신을 높게 위치시키고 로프를 걸어준다. 2. 상체는 편 상태로 앞으로 기울여준다. 3. 팔꿈치는 몸 옆에서 지면을 향하도록 만들어준다. 4. 로프를 밑으로 내려주며 팔을 펴준다.